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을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 하이버디가 현재 많은 국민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아나운서에 대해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그 아나운서가 바로 접니다.
My head in the clouds, I don't know where we go. I feel like a strange love.
처음 뵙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일하고 있는 정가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방송을 이렇게 하고 있기도 하지만 강의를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피치 강의를 나가는 날이어가지고
그러면 오늘은 방송국 일정이 아니라 센터에서 스피치 수업을 하시는 건가요?
어, 맞아요. 저는 지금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스피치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스피치 강의가 이제 매번 제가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 그런 수업이어가지고 강의 준비 피피티도 만들고 강의를 하고 제가 또 아나운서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관련돼서 또 다른 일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다른 업무들도 준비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전공이 혹시 어떤 거였을까요?
아, 제 전공은 상담심리학과였고 예전부터 제가 관심 있던 게 심리학이었어요. 입시 때도 다 심리학과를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상담심리학을 전공하고 원래는 이제 그 심리치료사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그때 좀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아, 내가 좀 나이가 이렇게 어릴 때 뭔가 더 도전해볼 수 있는 게 없을까 싶어서 그때 이제 새롭게 도전했던 게 모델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모델 대회에 한번 나가보게 됐는데 그것도 제가 갑자기 이렇게 모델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사실 아니고 뭔가 인생에 대한 회의감이 들어서 이제 무작정 여행을 갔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거기서 만난 분들이 저한테 어, 혹시 직업이 모델이냐 이런 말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내가 그러면은 뭔가 모델 같은 느낌이 나는 건가 싶어서 이제 대회에 도전하게 됐죠.
아, 네. 아, 솔깃하셨던 거네요.
네, 그쵸. <laughs> 그쵸. 그래서 <laughs> 한복 대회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됐어요.
네.
거기서 이제 진행하시는 분이 아나운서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너무 말을 잘하시는 거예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옆에서 이렇게 봤거든요.
아,
그래서 나도 그럼 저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끝나고 좀 찾아가서 물어봤죠. 어디서 일을 어떻게 하게 되셨냐 하니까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네네. 음, 네. 아나운서 준비하시는 과정이 힘들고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어요?
네, 네, 맞아요. 일단 시험을 좀 많이 봐야 되는데 그 이력서에 넣는 기본적인 어학 시험 그 성적을 만들어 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 시험으로 한국어 이제 실력을 좀 점수로 평가한 그런 시험을 봐야 되고, 또 다 알다시피 토익 같은 거나 오픽이나 뭐 관련된 영어 성적이 있는 그런 시험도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성적이 없으면 이제 다른 분야가 엄청나게 특출나게 있는 게 아니면 왜 이게 점수가 없냐는 질문이 들어오는 그 정도여가지고 아나운서 하시는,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 기본적으로 준비하는 시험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하실 수 있다면은 저는 두 가지 한국어나 영어는 좀 시험 성적을 높이 만들어두는 게 훨씬 유리한 것 같긴 해요.
아, 학생들한테 인기 많으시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들이 좋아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처음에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하긴 했어요. 선생님 진짜 아나운서냐고 그러고, 그럼 선생님 어디 나오냐 막 이런 거 물어보고 사인해달라고.
강의를 하시니까. 네.
<laughs> 아동들을 위해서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
오늘 학생들 강의는 잘 하고 오신 거예요?
네네, 오늘 초등학생들 이제 <laughs> 하고 왔는데 오늘따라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그래도 재밌었어요, 오늘.
음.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 제가 내일 일정이 방송국에 가야 되거든요.
아,
해야 되는 원고들 연습 좀 하고 행사도 또 있어서 행사 원고도 좀 보고 하려고. 아나운서 준비 시작하시는 분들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제가 목소리가 약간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고 제가 이거 아나운서 준비해도 될까요? 이렇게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음, 네.
저는 그건 완전히 훈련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뭔가 진짜 신체적으로 치명적인 결함이 있지 않는 이상 다 훈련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왜냐하면 저도 사실 아나운서 준비하기 전까지 단 한 번도 목소리가 좋다, 뭐 목소리가 타고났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너무 재밌었던 거는 제가 아나운서를 일을 시작하면서 만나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원래 타고나신 거죠? 아니면은 어, 목소리가 원래 좀 좋으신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네.
타고났다. 근데 진짜 타고난 거였으면 제가 아나운서 시작하기 전부터 그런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훈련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그런 말을 듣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훈련을 통해서 저는 목소리를 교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아, 저도 좀 바뀔 수 있겠네요, 연습하면.
<laughs> 네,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비, <laughs> 저기요. 보통 카페에서 어떤 작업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저는 보통 이제 아나운서 뉴스 원고를 많이 연습하다 보니까 카페에서 혼자 이렇게 내용을 좀 파악하려고 원고 보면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먼저 파악해야 오독도 안 나고 말할 때도 진짜 말을 전달하듯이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연습을 하고 이제 촬영에 임하는 편이고.
뉴스 진행하실 때 이 원고를 그대로 들고 가시는 건가요?
맞아요. 저희 아나운서들은 그 뉴스 데스크라고 하는 데스크가 있고 거기서 이제 데스크가 있는 이유가 이런 원고를 놓고 보기 위함이거든요.
네. 뉴스 보면 그 아나운서분들이 정리하는 게 이거였나요?
네네. 네, 이렇게 마지막에 정리하잖아요. 네네. 요거, 요 원고예요. 그래서 이 원고가 없으면 모든 걸 다 그 화면 밑에 있는 프롬프터에 의지를 해야 되는데 그 프롬프터도 사람이 작성하고 타이핑하는 거다 보니까 분명히 오류가 생길 때가 있거든요. 기계가 고장 날 수도 있고. 이제 그러면은 얼른 빨리 원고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카메라를 봤다가 원고를 봤다가 이 작업을 계속해요.
아, 그럼 정신이 없겠네요, 되게.
뉴스 엄청 정신없어요.
아, 네.
처음에는. 근데 익숙해지면은 괜찮은데 아나운서 준비를 아무리 많이 학원에서 해도 이 감각을 익히는 건 현장에서밖에 못해서 좀 아나운서가 경력을 다른 곳보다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업종 중에 하나가 이게 현장에서 하는 그 긴장감과 아나운서 아카데미에서 하는 긴장감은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이유 중에 하나네요. 음. 음. 아, 떨리진 않으세요?
그래도 한 몇 년 정도 한 친구들은 떨지는 않죠.
음.
떨지는 않고 실수하더라도 막 거기에 매몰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이렇게 절었어요. 이게 오독을 하면은 그 순간 사람이 어, 나 어떻게 실수했네 하고 약간 패닉 상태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래 깊은 수렁에 빠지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부터.
그래서 계속 실수하고 막 이러는데 그게 없어야 되거든요.
네. 음.
아나운서들은 어, 나 실수했는데 뭐 약간 이런 느낌?
네.
너네가 해봐, 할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야 나도 인간이야 막 이렇게 그렇게 좀 스스로 자신감을 이렇게 채워 넣어야 계속 이어가서 할 수 있어요.
어. 아,
네네네.
그래서 인성이 좀,
<laughs> 확진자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코로나에 두 번 이상 감염된 재감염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지금 어떤 연습하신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뉴스 연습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
네네.
평소에도 연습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좀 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laughs> 그럼 제가 좀 제대로 아나운서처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전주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며 확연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확진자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코로나에 두 번 이상 감염된 재감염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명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이렇게 합니다.
음, 미친 거 아닙니까?
<laughs>
하자마자 바뀌네요, 톤이.
네네네. 평상시 말투랑 완전히 다르게 해야 돼서.
이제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제서야?
아까 초등학생 가르칠 때는 아, 이게 맞나?
아, 그랬나요? <laughs> 아, 이거부터 할 걸 그랬네요.
좀 소름 돋았어요.
아, 진짜요?
네.
네, 보통 이제 실제로 보시면 더 그러시더라고요.
그니까요.
네네.
말투도 계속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럴까요?
이런 식으로 보통 혼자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보통 이제 연습하는데 그 아나운서들이 좀 외우는 그런 발음이 있어요. 장음 단어를 좀 외우는데 이게 발음을 할 때 좀 더 앞글자를 길게 읽는 단어들이에요. 예를 들어 제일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시작합니다인데 그냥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안 하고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조금 더 밀어줘요.
아, 몇 개만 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연구 결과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장음을 지켜서 하면 연구 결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아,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아.
네, 들어보셨죠?
아, 티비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그, 맞아요. 그 뉴스에서 아나운서의 그 특유의 느낌을 살리는 게 바로 이 장음이거든요.
아, 아,
그래서 뭐 비교 같은 것도 비교 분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쵸?
보통 사람들은 그렇죠.
근데 이제 비교 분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아나운서분들은 최대한 머릿속에 이제 가지고 있고 바로 원고 보면 이거를 떠올릴 수 있게끔.
네. 아나운서 하면 어느 정도 경력에 어느 정도 수입을 번다.
음.
이런 내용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 경력이 긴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제 거의 일 년 정도?
네.
그래서 긴 편은 아닌데 좀 이제 프리랜서로 좀 빨리 나온 편이에요. 어, 수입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데 보통 저 정도 경력에 한 달에 행사도 하고 강의도 좀 하고 방송 같이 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래도 한 삼백 정도는 수입이 들어오지 않나. 만약에 코로나가 많이 심했을 때처럼 특수한 상황에서는 워낙 행사 같은 게 안 잡히니까 강의도 거의 안 잡히거든요.
네네. 네. 어.
그럴 때는 진짜 방송으로만 충당해야 되는데 방송은 일이 많지 않아서 그때는 뭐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될 때도 있었죠.
음. 아, 근데 지금 뭐 경력이 오래되신 건 아니기 때문에 방송 부- 분량이나 횟수가 많아지다 보면 그건 뭐 자연스럽게 좀 올라가긴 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음,
경력에 따라서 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음, 지금 한 일 년 차 정도 경력일 때 이 정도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쵸. 네네, 맞아요.
음, 뉴스 보도하실 때 좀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되게 각 잡고 정확한 발음에 이제 멋진 목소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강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잘 이해하고 친구한테 알려주듯이 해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여기가 어떻게 생겼구나, 이 지명이 무슨 이름이구나 이런 거를 이 머릿속에 좀 그려놓은 다음에 이해를 좀 하고 말을 하면 훨씬 오독도 줄고 듣는 사람도 더 이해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어, 멋있게 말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잘 알려주려는 욕심을 가져야 된다.
어.
저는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 스트레스 받으시면 좀 어떤 걸로 푸시는 편이세요?
네. 책을 좀 읽으면서, 책도 일단 어려운 책 말고 스트레스를 받은 분야에 관련된 책, 뭐 인간관계라면 인간관계랑 관련된 책을 읽는다든지, 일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는 일에 대한 그 조언이 담긴 책을 읽는다든지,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정서적으로도 위안이 되고 현실적으로도 조언도 받고, 이래서 좀 저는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어, 네네. 아, 진짜요?
네.
저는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만족하고 계신가요?
네. 아, 저는 일단 프리랜서 아나운서로는 좀 만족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저는 사실 예전부터 좀 여기저기 다녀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새로운 걸 좀 경험하는 걸 즐기는 사람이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런 프리랜서 직업이 진짜 아나운서로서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딜 가도 그 행사를 이끄는 직책이거나 지역의 소식을 얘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들 저의 역할을 굉장히 존중해 주시고 중요하게 여겨주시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에서 오는 직업적인 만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사실 제가 아나운서를 준비하면서 제가 제일 맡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아까 이제 음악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음악과 관련된 그런 엠씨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도 맡아보고 싶고, 라디오에서 디제이로도 일을 해보고 싶고, 제 개인적인 생각엔 음악은 밤에 들어야 더 이렇게 감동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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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한 열 시쯤 라디오 디제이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또 이제 상담심리학과 나왔잖아요. 이제 사연 읽어주면서 위로도 이렇게 해드리고, 찰떡이죠. 다 방송국 관계자분들 저를 <laughs> 고용하시면 이렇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laughs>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제가 이렇게 옆에서 밀착 인터뷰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재미있게 촬영한 것 같아서 좋았고, 피디님 너무 고생 많이 <laughs> 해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영상 만들어 주셔서 고생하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촬영 끝나가니까 좀 입이 풀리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아니요. <laughs> 빨리 가세요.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실까요?
음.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이 말씀해 주셨던 말인데, 만약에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을 정말 끝까지 열심히 하다 보면 누군가 한 명은 그 노력을 알아봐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정진해 나가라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진짜 제가 아나운서가 되고 지금까지 일하는 과정을 지켜보면 그 말이 정말 맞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거든요.
음,
아나운서가 됐을 때도 진짜 그 저를 좋게 봐주신 그 한 분 덕분에 채용이 됐었고, 그 이후로도 계속 지금까지 일할 때마다 저를 좋게 봐주시는, 저의 노력을 알아봐주시는 그런 분들 딱 한 분 한 분이 있었어요.
네. 어, 네. 아,
그래서 세상이 너무 날 몰라주는 것 같을 때도 언젠가는 또 그 노력을 알아보는 분이 있으니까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도 각자의 분야에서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당신을 응원합니다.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하나 건졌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안녕.